안녕. 오늘은 아주다 공원에 왔어요. 이쪽은 이렇게 해가 맑지만 반대쪽은 이렇게 안개가 심해요. 참나 웃기죠? 드디어 안에 들어왔어요. 샹들리에. 난 샹들리에가 좋아. 엄청 화려하다 진짜. 무슨 베르사유 어쩌고저쩌고 했지? 침대 팡 치면은 먼지 팡 나올 것 같다. 너무 예쁜데 샹들리에가 불타요. 왜 이렇게 조그매? 귀여워. 지금 어, 플리마켓 같은 화요일하고 목요일에만 열리는 도둑시장에 가고 있어요. 언덕 올라오느라 힘들어 죽는 줄 알았네. <laughs> 대박이다. 이게 저 위에 언덕 여기까지. 와, 저 사람 진짜 많네. 엄청 힙한 플리마켓일 줄 알고 왔는데 동묘예요, 동묘. 와, 도둑시장 진짜 엄청 크고요. 그리고 진짜 우리나라 동묘처럼 음, 약간 힙한 젊은이들이 다 여기 와 있네요. 어디가 있나 했더니. 도둑시장에서 아무것도 안 살 줄 알았는데 진짜 더럽게 많이 사고 있어요.
돈을 도둑 맞았어요.
<laughs> 아, 그래서 도둑시장이야?
그럼요.
어씨, 생각보다 예쁜 게 너무 많아요. 됐어? 아, obrigado.
아, Obrigado.
<laughs> 와씨, 너무 너무 많이 샀어, 씨.
나 이제 이거 이모한테 들키면 이제 이모가 뭘 그렇게 샀어?
맞아. 엄마는 영상으로 확인하세요. <laughs> 아무도 없네. 내려야지.
Mandei uma mensagem ao meu irmão, se o gajo não diz nada, ele também não diz.
오, 야, 올라간다, 야.
와, 진짜 개 무섭다.
오!
와, 내려가는 것도 못하네?
무조건 올라와야 돼.
아,
<gasps> 와. 와.
아니, 아니, 여기, 여기 철판이 조금 들어갔어.
걷는 것 봐.
아, 여기 밟아봤어. 나 살짝 밟아. 여기 밟아봐.
아니, 그걸 왜 밟아? 꼴깔꼴 세워놨는데. 야.
아, 여기 다 투명바닥 같은데.
야, 내려갈 때가 큰일 났다, 야.
아, 나 가고 싶어.
오늘은 마지막 날이에요. 집에 갈 때가 다 되어서 숙소 룸투어를 해보겠습니다. 저희 숙소는요, 일단 이렇게 생겼어요. 들어가면 바로 이렇게 엄청난 계단이. 따라라라라. 일단 첫 번째 방은 원래 첫날엔 진짜 예쁘게 해줬었는데 우리가 이불을 다 깔아놔서. 화장실, 세탁기, 안녕. 우산도 주고. 두 번째 방. 똑똑! 두 번째 방이에요. 이불이 이게 뭐니? 이불 정리 좀 해라.
이모 당신 가봐라.
두 번째 방 화장실. 여긴 좀 좁다. 그니까 너저분하네. 역시 첫날에 했었어야 됐는데. 이 층. 따라! 없는 거 빼고 다 있는 부엌. 문도 있고. 얘는 식기세척기, 토스트, 커피. 커피는 여기. 원래 이만큼 가득 다 채워져 있었는데 엄마랑 이모가 다 먹었네. 와우. 애기용품도 있고. 오늘 날이 좋아서 다행이다. 여기가 숙소 view예요. 예쁘죠?
반대편은 담배를 필 수 있는 흡연자들을 위한 테라스와 재떨이가 있지? 다리의 일부가 보여요. 포르투 가는 기차 탔어요. 근데 기차 짱 좋아요.
여기 가운데 보여줘.
테이블도 있고 완전 튼튼하고 밑에 콘센트도 있고 어, 그 비행기 좌석 같아요.
화면 가운데.
솔직히 비행기 좌석보다 좋다. 한 세 시간 정도 타고 갈 것 같아요.
마트에서 산 빵.
함야. 이 빵을 하나, 둘, 일곱 개를 샀는데
일 점 몇. 맞지?
그러니까 이천 원? 이천 원도 안 나온 것 같아.
어때?
음, 맛있어요.
크로와상 아니야?
음, 맛있다. 음.